요즘에 우리 사회에서 여러 그 논의가 되는 것 중에서 이제 사회복지제도에 대한 논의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국민연금의 뭐 재정 상태가 좋지 않고 또 의료보험제도도 재정 상태가 좋지 않고 이런 것들에 대한 걱정들이 많단 말이죠. 근데 또 하나 지금 이 무임승차 지하철 관련해서 이제 적자가 심하다 보니까 이 공공 뭐 교통의 복지 중에 하나였던 무임승차, 노인 무임승차에 대해서 이제 거론을 하게 된 거예요. 이것 때문에 이제 적자가 너무 심해지고 앞으로는 더 심해질 테니까 노령화가 고령화가 심화될수록 무임승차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그 무임승차하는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사실 뭐 그만큼 뭐 여러 가지 그 유지비가 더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이제 적자가 견딜 수 없는 단계까지 갔다 이거야. 그러면 이제 요금을 올린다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이제 그 세대 갈등이 벌어지는 거죠. 왜냐하면 아니 누구는 공짜로 타고 왜 우리는 더 비싼 돈 내고 타야 되는 거냐, 이런 불만들이 나오게 됐죠. 결국 우리 돈으로 노인분들이 공짜로 타는 셈이니까 이런 지점에서 이런 그 무임승차 논란이 일어나고 있는데, 근데 이거를 사실 우파, 보수 우파 쪽에서는 상당히 얘기하기 꺼려지는 그런 내용이에요. 왜 그럴까요? 오세훈 홍준표가 띄웠습니다. 무임승차 논란. 그런데 여당과 정부에서는 얘기하고 싶어 하지 않아. 지금 이 소재는 야 꺼내지 마 이러고 있어요. 눈치 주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 노인 지지층 탓에 얘기를 못하는 거야 지금. 정부 여당은 총선 1년을 앞두고 노인 무임승차 논란이 영 불편하다. 왜 이러냐? 이 문제에 대해서 정부 여당이 거리를 두는 이유는 윤석열 대통령의 핵심 지지층이 노인이기 때문이다. 자, 이 노인층 60대 이상 연령층의 67.1%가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했다 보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아무리 개혁을 말해도 자기를 지지하는 노인층의 복지 정책에 개혁을 하기에는 너무 거려진다라는 거야. 사람인지라. 윤석열 대통령은 유일하게 60대 이상에서만 과반 지지를 얻고 있다. 무임승차 연령을 상향하면 핵심 지지층이 흔들릴 가능성이 크다. 결정에 관여하면 내년 총선에 타격을 입을 것이다. 실제 노인층, 이 뭐 노인협회나 이런 분들은 벼락 맞을 일이야 라면서, 예, 대한노인회장님 께서 벼락 맞을 일이라고 하셨으면서 반발이 큽니다. 이러면 안 돼요. 예, 우리 김우일 회장님, 예, 우리가 이제 어르신이잖아. 예, 사회 어르신이면은 양보를 해야 돼요. 이럴 때 알겠다. 70세도 좀 그러니까 75세까지 우리가 양보하겠다. 뭐 이러면서 이제 어르신으로서 양보하는 모습이 보일 때 우리가 이제 노인들 분들에 대한 공경심도 늘어나고 존경심도 생기고, 아, 우리 사회에 이렇게 멋진 어르신들이 있구나라고 사람들이 또 젊은 사람들이 많은 국민들이 좋아하겠죠. 근데 그런 그 요금 때문에 우리가 이러면은 다른 이걸 감당해야 되는 다른 국민들의 어떤 고통도 한번 같이 생각해야 되는 시대가 되었다라는 점에서 말씀을 올립니다. 자, 윤상현 의원. 지하철 무임승차 연령 상향 논의는 우리 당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떨어뜨릴 수 있는 smoking gun이 될 수 있다. 화두를 꺼낸 오세훈과 홍준표에 대해 당내에서 볼멘 소리도 나온다. 홍준표가 노인 무임승차 문제는 노인복지 차원에서 접근해야 된다고 하자 불만은 더 커졌다. 국민의힘 관계자는 면밀한 검토가 필요한 사안을 당 지도부 엇박자라면서까지 홍준표가 밀어붙이고 있다. 당에 부담이 되는 자기 정치란 셈이다 라고 하는데, 이 내용이 이게 사실 이제 민주당에서 이거를 어떻게 끌고 가기 시작한다면은 약간 이제 우리 쪽이 이거를 어떻게 뭐 대응하기 조금 어려운 면이 없잖아 있거든. 왜냐하면은 어차피 돈을 뿌리는 거야. 민주당이 원래 전문이고 민주당이야 자기 돈 쓰는 게 아니잖아. 민주당은 윤석열 정부가 어쨌든 돈 뿌리게 만들면은 민주당은 그러면은 자기네들이 나쁠 게 없다고. 거봐라 우리가 맞잖냐 이러고 뿌리잖아 뿌리잖아 이러고. 그러기 때문에 민주당한테 끌려가는 소재가 될 수가 있는데, 하지만 문제는 우파 쪽에도 지금 내가 얘기했듯이 이념적으로 우리도 한계가 온 거란 말이에요. 이게 법인세를 내려서 경제 발전한다 좋은 얘기인데 너무 느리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얘기하잖아. 그것뿐만이 아니라 계속 개발을 해야 돼요. 지금 AI가 등장하고 AI가 그림 그려, AI가 음악 만들어, AI가 만화 그려, AI가 이제는 무슨 채팅도 지가 알아서 하지, AI가 이제 막 알아서 막 해. 이런 세상에 돌아갈 때 우리는 과연 어떻게 일자리를 창출해야 되는가에 대한 문제들, 이런 거는 법인세 인하로는 해결이 안 되거든. 그러니까 계속 우리가 바뀌는 세상에 적응하면서 가야 되는데, 지금도 우리가 옛날과는 바뀌었다라는 거야. 박정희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 있을 때, 전두환 대통령 있을 때는 인구수가 계속 늘어나니까 그거 믿고 그냥 막 복지 정책을 만들어도 되는 거야. 그냥 막 만들어도 돼. 그래봤자 어차피 다음 세대 돈으로도 남아 돌기 때문에 가자 가자 하는데, 이게 인간 그 국가의 역사를 보면은 이제 선진국이 되고 여자들의 사회 진출이 늘어나고 그러다 보면은 결혼을 안 해요. 여자들도 독립적으로 이제 내가 돈 버는데 못하러 뭐 남자한테 의존할 이유도 없고, 남자도 뭐 굳이 여자한테 의존하면서 그렇게 살 바에는 책임감을 내려놓고 그냥 그 프리하게 살고 싶어하는 거야. 이게 이제 일종의 선진국병이지. 그렇게 개인주의적으로 이제 바뀌다 보니까 애를 안 낳아. 애를 안 낳다 보니까 이게 복지 정책이 더 이상 수금이 안 되는 거야. <laughs> 인구가 줄어들면서 수금이 안 되니까 이제부터 빵꾸가 터지기 시작하는 건데, 이 상황에서 먼저 이제 빵꾸가 터지는 것들을 보면은 이제 고령층인데 복지 정책에서 문제가 생긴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고령층은 점점 점점 늘어나는 거예요. 의학의 발달로 사람이 안 죽어요. 사람이 오래 살아. 반면에 젊은 사람이 없어. 젊은 사람들한테 돈을 뜯어야 되는데 돈 낼 애들이 없어. 대신에 나갈 돈이 많아. 이런 구조로 바뀌었다면 여기에 걸맞게 이제 우파도 대책이 세워야 돼. 근데 이거를 계속 세금으로 때울 거냐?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안 되니까 세금으로 때우는 게 아니라면은 요금을 올리던지 아니면은 수급 대상을 바꾸던지 뭐 어떤 조절이 있어야 된다는 거야. 이거는 필연적으로 우리가 감수해야 되는 거고, 그건 우파가 어쩔 수 없이 가지고 가야 되는 성장이라는 코드나 또 우리가 성장과 복지라는 걸 얘기를 했을 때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짊어지고 가야 되는 그 숙제 같은 거지. 우리가 박정희 대통령을 존경하고 이승만 대통령을 존경하고 이 내용 중에는 우리 사회복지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단순히 보수에 쏠린 그런 내용만이 아니라 좌파들조차도 그 수혜를 누리게 만들어주는 그런 복지정책을 완성했지만, 그거를 좀 더 장기화시키려면은 용기를 누군가는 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있는 게 개혁이라는 코드야. 노조를 타파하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미래를 위해, 미래 세대를 위해 하듯이 지금의 저런 복지의 개혁이라는 것도 미래 세대를 위해 하는 거예요. 근데 노인표가 날아갈까 봐 무서워서 못한다라는 게 이게 얼마나 좀 단순한 접근이냐. 그리고 나라를 걱정하고 미래 세대를 걱정하는 게 아니라 결국 자기 자신의 인기, 자기 자신의 어떤 이 표를 걱정한다는 거는 정치를 하는 사람의 태도가 아니죠. 나라를 운영하는 사람의 태도도 아니고 그거야말로 자기 정치잖아.
그러니까 저 사람들은 오세훈, 그러니까 대통령실 쪽에 있는 사람들은 오세훈과 홍준표가 자기 정치한다고 하지만 대통령 정부 여당이 정부가 이 문제를 갖다가 외면하고 이 문제는 난 안 할래. 이거는 직무를 유기하는 거잖아. 고민을 하고 여기 대책을 마련해야 되는 게 정부 여당, 아니 저 여당은 안 해도 모른다고 하지만 정부는 그렇게 해야 된단 말이야. 행정부니까. 근데 행정부가 자기 역할을 안 하고 자기네 표 생각하면서 홍준표 보고 자기 정치한다고 하면 돼, 오세훈 보고 자기 정치한다고 하면 되겠어? 자기 정치는 지금 정부 여당이 하고 있는 건데, 정부가 하고 있는 건데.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표 걱정보다는 설득을 해야 되는 거야. 노인회장 만나선지 이렇게 다양한 분들을 만나서 설득을 해야란 말이야. 설득을. 근데 설득을 안 하고 뭐 표 걱정만 하면은 이걸 다른 세대들, 다른 그 국민들은 어떻게 바라볼지를 좀 넓게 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이런 그 무임승차뿐만이 아니라 우리 곳곳에 지금 뭐 그 개혁을 해야 되는 복지 정책들이 너무 많단 말이에요. 너무 많이 뿌리고 있어. 우리나라가 여러분들 진짜 돈이 무슨 우리가 뭐 연봉 1억이면 와 되게 많아 보이잖아. 연봉 1억이 1억을 못 가져가. 그냥 세금으로 반 절반 가까이를 뜯겨버려. 응? 우리나라가 무지막지하게 세금 뜯어갑니다, 진짜. 너 해도 해도 너무할 정도로 엄청나게 뜯어가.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원하는 어떤 자유주의에 입각한 국가관이라는 게 국민들이 니들이 번 돈 니들이 마음대로 쓰라는 거 아니야. 국가가 개입을 안 하겠다는 거기 때문에 작은 정부로 가야 돼. 작은 정부는 공무원들이 많을 필요가 없는 거고, 그 얘기는 복지정책, 공무원들이 돌리거나 돈을 써야 되는 막 돈을 무슨 그 수혜자들한테 가는 게 아니라 그걸 관리하는 사람한테 돈이 가는 이런 식의 복지정책을 안 하는 거야. 근데 지금 하고 있는 이런 제도들이 많은 사람들을 필요로 해. 막 확인도 해야 되지, 감시도 해야 되지, 맞는지 아닌지 또 체크도 해야 되지. 이게 많은 돈이 들어가는 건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파 쪽에서는 사실 용기 있게 얘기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걸 피하고 있다는 거는 지금 이게 어떻게 보면 정치적인 그 moral hazard다. Political moral hazard가 나타나고 있다. 라고 좀 지적해 볼 수가 있죠. 용기 있게 얘기하고 진짜 개혁을 얘기한다면서 <laughs> 윤석열 정부 참 재밌어 보면은 뭐 개혁 뭐 몇 대 개혁을 하겠다고 하는데 정작 이 중요한 문제는 또 얘기를 안 하면은 뭔 소용이냐. 그러면 또 다른 빵꾸가 터질 텐데 말이지.